네, 이게 수도용 분배기죠. 이게 메인 수도 계량기에서 와서 분배를 해줍니다. 싱크대도 가고 발코니도 가고 이 부부 욕실, 이거는 이제 공동 화장실인데 이 공동 화장실 배관에서 물이 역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관이 안에서 터진 거죠. 어느 부위에서 누수가 됐는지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중간이 터졌다고 하면 이 중간 안에 있는 배관을 빼내서 다시 삽입을 시켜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처음에 기초를 하고 벽을 이제 만들기 전에 배관을 했기 때문에 꺾여 있을 수도 있고 심하게 꺾인 부분은 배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관 작업이 어려울 수 있겠죠. 자, 어떤 부위에서 누수가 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에 있는 것처럼 이 벽에 처음 메인이 공급이 돼서 변기, 세면대, 욕조 이런 식으로 급수가 공급이 되고 있는데 이 중간 어디서 누수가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분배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이중관 안에 어디가 누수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관 안에 누수가 돼서 외부로 이제 빠져나간 것이죠. 이쪽으로도 오고 분배기 쪽으로도 물이 지금 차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겉에 있는 배관 안에 물이 꽉 찬 거죠. 안에 있는 배관이 누수가 됐었기 때문에 벽을 철거를 해서 어느 부위가 처음인지 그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과 이 부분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아주 까다로운 공사고요. 저희가 철거를 하지 않은 이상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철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메인 배관을 찾았습니다. 이 위쪽이 이제 메인 배관이고 들어와서 화장실로 가고, 요거는 이제 발코니 쪽, 발코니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메꾸라를 쳐놓으면 될 것 같고요. 연결해서 이상이 없으면 요게 이제 이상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물이 올라왔거든요. 이쪽에서 이상이 있었기 때문에 공사는 완료되고, 만약에 이제 이쪽 부분에서 누수가 됐다 그러면 또 까 들어가서 배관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최악의 상황입니다. 네, 어떤 상황인지 또 테스트를 중간에 해보고 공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관 작업을 하고 압력 검사를 했습니다. 밑에 내려가는 부분은 발코니 쪽 사용하지 않은 배관이기 때문에 메꾸라를 쳤고요. 이렇게 하고 다시 압력 검사를 했습니다. 네, 압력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전혀 떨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누수는 없는 거죠. 다행히 이 안에 있는 CD관 안에 있는 메인관이 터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분기가 돼서 발코니 쪽으로 가는 배관, 사용하지 않는 배관이기 때문에 마감을 해서 다시 연결을 한 후에 압력 검사를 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이걸 빼내면 다시 끼기가 정말 힘듭니다. 안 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할 수도 있죠. 다행히 이렇게 해서 누수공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한 2년 전에도 이 부분에서 누수가 돼서 배관 교체를 한 부분인데 이번에도 다행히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배관 공사가 완료되었고 연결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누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배관 공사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타일 마감까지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같은 흰색 계열로 마무리를 했고요. 전체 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같은 타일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붙여 놓으면 티가 별로 안 나죠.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누수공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